예.
네, 안녕하세요. 한국스포츠정책과학원의 전재연 연구위원입니다. 네, 저희 과학원에서는 이제 지난해부터 차세대 국가대표 선수를 대상으로 스포츠 과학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어, 코로나 상황에서 이제 어떻게 지원을 해왔는지 좀 사례 중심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목차는 개요, 지원 내용, 성과 및 발전 방안이고, 어, 먼저 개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의 지원 대상인 차세대 국가대표 선수는 각 종목 협회 및 대한체육회의 규정에 따라서 선발 승인된 국가대표 후보, 청소년, 꿈나무 선수를 말합니다. 대한체육회에서는 국가대표 하위 육성 체계로 설명하기도 하고요. 각 종목에서는 이제 뭐 주니어나 상비군, 유망주 같은 용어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종목별로 좀 연령 체계가 좀 다양하긴 하지만 어, 초등학생부터 성인까지 모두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차세대 국가대표 선수는 매년 선발되어서 어, 주로 방학 기간 동안 동학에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 이제 합숙 훈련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코로나 발생 이후에 이제 대면 훈련이 어, 이제 제한된 상황에서 어, 지금은 칠 일 이내에 비대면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차세대 선수들은 이렇게 선발이 되고 나면 단기간 동안 어, 대표팀 소속으로 훈련을 하게 되고 그 이외에는 소속팀에서 각자 이제 훈련을 하는 그런 배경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차세대 국가대표 선수를 스포츠 과학 지원하기 위해 저희 과학원에서는 차세대 스포츠 과학 지원팀이라는 전담팀이 신설되었습니다. 어, 문화체육관광부의 재정 지원을 받아서 사업의 일환으로 지난해부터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는 배드민턴, 역도, 펜싱 세 종목을 집중적으로 이제 시범 지원하였고, 올해는 바이애슬론과 테니스, 필드하키를 추가하여 지원하고 이 외의 종목들을 어, 이제 확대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 이런 차세대 국가대표의 지원을 하게 된 배경에는 먼저 지난 그 스포츠 혁신위에서 엘리트 스포츠 시스템 개편에 관한 이런 권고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동안 국가대표 선수 위주로 국한돼서 지원이 이루어졌던 것들을 어린 선수로 이제 확대를 하라라는 그런, 어, 취지가 있었고, 또 선수를 양성하는 과정에서 이런 스포츠 과학 지원을 조금 연계하는 것이 부족했던 점들이 배경 안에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 과학원에서는 차세대 국가대표 선수의 어떤 경기력 향상과 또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런 전인적 성장을, 어, 지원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보시는 바와 같이 성장기 선수의 어떤 특성을 고려한 연구 기반의 스포츠 과학 지원 체계를 구축하는 등의 목표들을 설정해서 지원해 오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첫 해에 이렇게 팀이 신설돼서 지원을 시작하게 된 시점에 코로나가 발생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들을 겪게 됐는데요. 기존에 이제 선수들이 하던 훈련 방식들, 그리고 선수들이 대로, 어, 주로 대회 성과를 통해서 선발이 되는데, 어, 선발이 아예 이제 지연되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합숙 훈련이 이제 비대면 훈련으로 전환이 되는 상황에서 이제 어린 선수들을 어떻게 지원할 것인지 저희가 이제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발생 초기에는 조금 선수들이 빨리 대응해서 자신의 경기력들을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데 초점을 두고 지원을 했고, 어, 사회적 거리두기가 조금 단계가 강화된 시기에는 전면 비대면으로, 그리고 조금 약화된 시기에는 대면과 비대면을 병행해서 지원을 해왔습니다. 네, 다음은 조금 구체적인 지원 내용들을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어, 먼저 대면이 아예 불가능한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온라인 기반의 이런 스포츠 과학 컨텐츠들을 많이 개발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코로나로 인해서 훈련 환경이 이제 변화되었기 때문에 어린 선수들은 성인 선수에 비해 이런 상황에 빨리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선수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서 자기 경기력을 유지해야 되는지 이런 여러 가지 훈련 지침을 제작해서 선수들에게 배포하였습니다. 어, 또한 이제 제한된 그런 공간 안에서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자가훈련 그런 영상들을 제작해서 전달을 하고, 또 스포츠 과학 상식이라든지 뭐 심리나 뭐 체력 이런 것들을, 어, 훈련들을 왜 해야 되는지 이런 어린 선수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영상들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네, 조금 더 좀 구체적으로 전공별로 조금 살펴보면 저희 차세대팀 안에는 체력, 기술, 영상, 심리 이렇게 각각 전공이 조금 나눠져서 구체적으로 지원을 하게 되는데, 체력팀에서는 이제 목적별 그리고 부위별, 종목별로 다양한 체력 훈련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선수들에게 제공했습니다. 또 성장기 선수들의 어떤 신체적인 그런 발달, 어, 뭐 성장기 체격적인 이런 발달들의 특징들 이런 것들 정보들을 또 제공하고, 또 효과적인 휴식 방법이나 영양 섭취 방법 등을, 어, 알 수, 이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컨텐츠를 개발해서 선수들이 체력 유지를 조금 더 도, 돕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기술 영상 이제 분야에서 팀에서는 발목 부상 예방에 관한 리플렛을 제작하기도 하였고, 또 종목별로 장비라든지 뭐 기술적인 측면에서 역학적인 원리들 선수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교육용 컨텐츠를 개발했습니다. 또 이런 직접적으로 만나서 기술 분석을 하기엔 제한들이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스스로 자신이 자기 기술들을 분석할 수 있는 그런 어플들을 활용하는 방법을 또 소개해 주기도 하였습니다.
어, 저는 이제 심리 전공인데요. 심리 영역에서는 코로나 상황에서 선수들이 다양한 심리적 어려움을 겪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이런 스포츠 희망 백신이라는 카드 뉴스도 제작해보고 어, 차세대 국가대표 선수의 사회적 책임에 관련된 또 그런 컨텐츠들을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한참 쉬다가 이제 대회에 복귀해서 시합을 뛰어야 될 때 심리적인 압박감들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대회 어, 기간 동안 경기 중에 어떻게 심리 조절해야 되는지에 대한 컨텐츠도 개발해서 제공하였습니다. 네, 두 번째는 이제 경기력을 측정해서 피드백을 제공한 내용인데요. 어, 이 대면 측정 자체가 조금 불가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전문적인 장비를 활용한 측정은 사실 어려웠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거리두기가 조금 약화된 시기에는 선수들 소속팀을 방문해서 체력 측정을 하기도 했고, 또 이제 온라인 교육 과정 안에서 실시간으로 온라인으로 체력 측정하는 어, 시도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이제 스스, 어, 선수들의 그런 식단들, 이런 자료들을 받아서 영양을 분석해서 피드백 주기도 하였습니다. 또 심리적인 측면은 일단은 대면과 비대면이 다 가능하다는 그런 이점들이 있는데요. 어, 많은 선수들을 어, 온라인 심리 측정, 그러니까 온라인 설문지를 제작해서 선수들을 심리 측정하고 어, 올해만 한 약 육백 명 정도의 선수들을 심리 측정해서 결과를 제공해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심리 측정 결과들을 활용해서 상담으로 연결해서 선수들을 지원해 오고 있고, 어, 또 심리는 이제 자주 정기적으로 측정할수록 도움이 많이 되는데 선수들이 언제든지 원할 때 스스로 셀프 측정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서 진행, 어, 시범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 쪽에서는 어, 사실 기술 측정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보편적으로 마크도 붙이고 막 이렇게 하는 일들을 많이 하는데, 어, 이 비대면 상황에서는 선수와 이제 협회, 아니, 선수 지도자 협회의 허락하에, 어, 카메라만 설치가 가능하면 대회에서 접촉하지 않고도 자료 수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전 협의를 통해서 카메라를 설치하고 접촉 없이 자료를 수집한 다음에, 어, 이런 기술적인 특징들을 분석해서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교육 과정 안에서도 선수가 자신의 발목 부상의 위험도를 자가진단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고 이제 진단해보는 그런 시간도 가져보았습니다. 네, 영상 쪽에서는 이제 뭐 접촉 없이도 대회 영상도 쉽게 수집할 수 있었고, 대신 지도자, 지도자들과 이제 긴밀하게 협의를 해서 각 종목에서 필요로 하는 정보들 이제, 어, 코딩화하고 분석해서 제공하였습니다. 그래서 각 전공별의 이제 어떤 경기력 측정해서 피드백을 주는 작업들은 대면과 비대면이 병행되면서 잘 이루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가장 빈번하게 잘 활, 이루어졌던 것들이 이제 비대면 스포츠 과학 교실입니다. 단기간 동안 집중적으로 이제 훈련들이 이루어지는 차세대 국가대표 팀의 특성상 이제 처음에는 한 개의 비대면 지원실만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동시에 많은 종목들을 지원해야 되기 때문에 과학원 내에 네 개의 비대면 지원실을 전문적으로 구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난 칠월부터 구월까지 거의 저녁 시간과 주말 시간을 다 활용해서 선수들을 지원을 했고요. 어, 지원하는 과정 안에서는 일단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조금 눈높이를 고려한 그런 교육 자료들을 제작을 해서, 어, 교육을 진행하고 또 실시간으로, 어, 서키트 트레이닝이라든지 워밍업 트레이닝 이런 시간 체력 트레이닝도 이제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뭐 종목별 전임 지도자와 협업하는 그런 것들도 진행했고 또 미리 사전에 촬영한 영, 어, 교육 영상들을 이제 다른 종목들도 제공을 하여, 어, 하계 훈련들을 지도자들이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도왔습니다. 네, 비대면 지원을 했던 이제 스케치 영상이 있어서 잠깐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짧아서 금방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따로 소리가 네, 사십 초면 끝나서 그냥 <laughs> 화면으로만 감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비대면 스포츠 과학교실이, 어, 원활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네, 네 번째로 훈련과 이제 대회 지원인데요. 어, 사회적 거리두기가 조금 약화된 상황에서는 협회의 허락하에 이제 선수들을 조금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수들을 만나서 저희 전공별로 체력, 심리, 어, 영, 기술, 영상 이렇게 전공별로 각각 지원을 했고, 또 그동안 많이 개발해 놨던 스포츠과학 이제 컨텐츠들을 선수들에게 배포하고 교육하는 작업들을 진행했습니다. 어, 그리고 테니스 종목에서는 처음으로 시도한 이제 일이기도 했는데요. 사전에, 사전에 이제 신청 및 예약들을, 예약을 받아서 선수 학부모 대상으로 대회 기간에 스포츠과학 교실과 경기력 관련된 부분들을 상담할 수 있는 부스를 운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인바디 측정에서 선수들이 인바디 결과지를 보는 방법도 배워보고, 그다음에 체력적으로, 심리적으로, 진로 이런 것들을 학부모님들이 상담할 수 있도록 이제 진행을 해보았는데 꽤, 어, 호응이 좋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훈련과 대회 기간 이외에도 선수들이 소속팀에 있을 때 언제든지 어, 요청을 하면 대면과 비대면을 통해서 상담을 지원하기도 하였습니다. 어, 다섯 번째는 스포츠과학 토크 콘서트인데요. 저희 차세대 사업 내에서 가장 큰, 어, 행사이기도 하고 가장 또 호응이 좋았던 사례이기도 합니다. 이제 어린 선수들, 성장기 선수들에게는 부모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수와 지도자를 대상으로 스포츠 과학 정보를 제공하기도 하였습니다. 어, 그래서 유명 선수들을 초청해서 선수들이 성장 과정에서 어떤 노하우들이 있고 또 수-, 어떤 과학적인 훈련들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어, 정보도 공유하고 또 체육회 이제 전문가들이나 저희 과학원 연구위원들이 선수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제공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포츠 과학 정보넷이라고 해서 선수들이 자신의 경기력 데이터들을 계속 모니터링하고 관리할 수 있는 플랫폼을 구축하였는데, 어, 저희는 선수들 경기력 측정을 하면 이곳에다 선수들의 경기력 측정 정보들을 다 탑재를 해주고 선수들은 여기에 접속을 해서 자기가 성장하는 동안 본인의 경기력들이 어떻게 변해갔는지 이런 데이터들을 관리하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넷은 현재 시범 운영 중이고요. 어, 뭐 여러 가지 제한들이 있어서, 어, 이 지금 후속 연구로 조금 더 고도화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다음은 성과 및 발전 방안입니다. 어, 사실 아직 시범 운영 중이고 뭔가 코로나로 여러 가지 지원의 제한점 등이 있었기 때문에 어, 어떤 선수들의 경기력이라든지 대회 성과로서 저희가 평가하거나 할 수, 성과를 이야기 드리기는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사업에 참여했던 참여자들의 어떤 만족도를 조사한 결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난해 이제 배드민턴, 역도, 펜싱 세 종목 참여했던 선수와 지도자들 대상으로 저희 지원에 대한 만족도를 조사한 결과 구십삼 점 육 점으로 꽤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고, 어, 이렇게 만족스러웠던 이유는 아무래도 현장에서도 많이 당황스러운 상황에서, 어, 저희 지원팀이 그래도 대면 비대면을 병행하면서 신속하게 조금 지원을 했던 것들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해석을 해봅니다. 그리고 스포츠과학 토크 콘서트에도 이제 코로나 때문에 되게 어렵게 개최를 했었지만, 어, 많은 사람은 아니어도 이제, 어, 그 온라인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누적 조회수가 천만, 아니, 천 뷰 정도 달성할 정도로 많은 분이 또 시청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만족도를 보니까 조금 팔십육 점 일 점으로 그래도 많이 예, 만족을 하셨고, 조금 공간이 불편했던 점 말고는 이제 내용 측면에서는 만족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반응들을 통해서, 아, 선수뿐만 아니라 선수의 부모를 대상으로 이런 스포츠 과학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장이 필요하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올해도 진행 중인, 중인데요. 이제 지난 여름에 비대면 하계 합숙, 그러니까 비대면 하계 훈련을 지원했던 참가자들 대상으로 또 만족도 조사를 어, 했었는데 뭐 평균적으로는 팔십오 점 나타났고 사실 선수보다는 지도자가 조금 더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그래서 어, 선수나 지도자들이 뭐 새로운 정보를 습득한다는 데 되게 의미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되게 그냥 움직이는 후-, 훈련이 제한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실시간으로 체력 훈련을 하니까 되게 좋다라는 이야기 많이 하셨습니다. 그 반면에 조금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재미나 흥미 위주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해서, 어, 조금 양방향적으로 소통하고 즐겁게 참여할 수 있는 형태로 비대면 교육 방식이 조금 강화되면 더 좋겠다라는 다양한 의견들을 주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 저 개인 차원이긴 하지만, 어, 그동안 차세대 국가대표 선수를 지원하면서 앞으로 이런 코로나 상황들을 고려하면 이런 식으로 발전을 해나가면 어떻겠나 이런 제안을 조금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감염병 상황을 고려한 새로운 훈련 모형을 개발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런 코로나 상황에서 기존 훈련 방식에 제한이 되다 보니까, 어, 새로운 형태로의 훈련 방식과 더불어 그 안에 이제 과학적인 훈련의 필요성들이 더욱 이제, 에, 부각되었습니다. 그리고 과학적인 훈련을 적용하더라도 이런 저희들 같은 전문 인력들의 개입 또 제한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선수가 스스로 그런 과학을, 어, 스포츠 과학을 적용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어, 훈련 모형들을 개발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성장기 특성을 고려한 이런 온라인 기반 콘텐츠를 좀 다양할 필요가 있는데요. 똑같은 내용의 콘텐츠를 개발하더라도 선수의 여-, 연령이라든지, 어, 발달 수준, 경기력 수준들을 고려해서 만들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개발하는 과정 안에서도, 어, 저작권이라든지 또 개인정보 보호 등 이런 것들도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콘텐츠를 다 개발할 수 없기 때문에 다른 기관에서 만든, 어, 개발한 그런 콘텐츠를 활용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 과정에서 이런 전문성들을 조금 검증할 수 있는 프로세스를 구축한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국가대표 육성을 위한 이런 스포츠 과학 지원 시스템을 연계할 필요가 있는데 결국 차세대 선수를 지원하는 이유는 우수 선수를 체계적으로 육성하기 위한 그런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가대표 선수까지 연계를 해야 가장 바람직하고 이상적인 모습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과학원에서는 이제 에이아이나 메타버스 등 조금, 어, 대면 비대면을 넘어서 가상의 공간에서 좀 자동적으로 이렇게 스포츠 과학 지원이, 지원 이루어질 수 있는 신스포츠 과학 지원 체계를 조금 만, 마련하기 위해서 지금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가까운 미래에 이런 것들이 구현될 수 있도록 과학원 많은 연구위원들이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